체질별로 다른 한방요법의 매력. 안녕하세요. 한방과 건강생활입니다. 오늘은 체질별로 다른 한방요법의 매력이라는 주제로 컨텐츠를 시작합니다. 한의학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개인의 체질에 맞춘 맞춤형 치료 접근법입니다. 사상체질의학은 이제마 선생이 창시한 독특한 한국 전통의학 시스템으로 모든 사람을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네 가지 체질로 구분합니다. 각 체질마다 신체적, 심리적 특성이 다르며 이에 따라 건강관리법과 치료법도 달라집니다. 태양인, 열정과 에너지의 체질. 태양인은 전체 인구의 약 10% 미만을 차지하는 가장 드문 체질입니다. 이들은 상체가 발달하고 하체가 약한 체형적 특징을 보이며 열정적이고 결단력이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양인은 폐와 비장 기능이 강하고 간과 신장 기능이 약한 경향이 있어 소화기 질환에 취약합니다. 태양인에게 적합한 한방요법으로는 소화력을 강화하고 열을 내리는 처방이 효과적입니다. 산수유, 오미자, 구기자 등의 약재를 활용한 차나 약술이 도움이 됩니다. 식이요법으로는 차가운 성질의 식품인 보리, 녹두, 배, 오이 등이 권장되며 따뜻한 성질의 생강, 계피 등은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태음인, 안정과 인내의 체질. 태음인은 한국인 중 가장 많은 비율 약 50%를 차지하는 체질입니다. 하체가 발달하고 상체가 약한 체형을 가지며 침착하고 인내심이 강한 성격적 특성을 보입니다. 간 기능이 강하고 폐 기능이 약해 호흡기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 태음인을 위한 한방요법은 폐 기능을 강화하고 간의 과도한 기능을 조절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오가피, 황기, 인삼 등의 약재를 활용한 처방이 효과적입니다. 식이요법으로는 따뜻한 성질의 음식인 생강, 파, 마늘 등이 도움이 되며 차가운 성질의 수박, 오이 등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양인, 활력과 민첩함의 체질. 소양인은 전체 인구의 약 30%를 차지하며 가슴이 넓고 허리가 가는 체형적 특징을 가집니다. 성격이 급하고 활동적이며 결단력이 있지만 쉽게 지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장 기능이 강하고 신장 기능이 약해 비뇨기계 질환에 취약합니다. 소양인에게는 신장 기능을 강화하고 과도한 열을 내리는 한방요법이 효과적입니다. 맥문동, 천문동, 석창포 등의 약재를 활용한 차나 약술이 도움이 됩니다. 식이요법으로는 차가운 성질의 식품인 수박, 오이, 토마토 등이 권장되며 지나치게 자극적이거나 뜨거운 음식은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음인, 섬세함과 신중함의 체질. 소음인은 전체 인구의 약 20%를 차지하며 체구가 작고 섬세한 체형적 특징을 가집니다.
꼼꼼하고 신중하며 내성적인 성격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장 기능이 강하고 비장 기능이 약해 소화기 질환에 취약합니다. 소음인을 위한 한방요법은 위장 기능을 강화하고 체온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인삼, 부자, 계피 등의 따뜻한 약재를 활용한 처방이 효과적입니다. 식이요법으로는 따뜻한 성질의 식품인 양고기, 닭고기, 생강 등이 도움이 되며 찬 성질의 음식과 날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질별 침술과 뜸요법. 한의학에서는 약재뿐만 아니라 침과 뜸을 통한 치료도 체질에 따라 다르게 적용합니다. 태양인과 소양인은 열이 많은 체질이므로 열을 내리는 혈자리를 주로 사용하고, 태음인과 소음인은 상대적으로 열이 부족한 체질이므로 온열 자극이 필요한 혈자리를 활용합니다. 예를 들어 소화불량 증상에 대해 소양인에게는 열을 내리는 합곡, 족삼리 등의 혈자리를 사용하지만 소음인에게는 중완, 관원 등의 혈자리에 따뜻한 자극을 주는 뜸 치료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현대생활에서의 체질 맞춤 한방 건강법. 현대사회에서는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습관, 환경오염 등 다양한 건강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의 체질에 맞는 한방 건강법을 실천하는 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체질별 적합한 운동법도 다릅니다. 태양인과 소양인은 과도한 열 발산을 막기 위해 요가, 태극권과 같은 정적인 운동이 좋고, 태음인과 소음인은 조깅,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이 체온 상승과 신진대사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체질 감별은 전문 한의사의 진단을 통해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맞춤형 한방요법은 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에 효과적인 접근법입니다. 자신의 체질에 맞는 음식과 생활 습관을 실천함으로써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